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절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발걸음을 교회로 인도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 얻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실 때 그 말씀이 소년부 친구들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또한 저희가 올려드리는 예배도 기쁘시게 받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경 전사님 매주 행복했겠어요. 매주 아이들의 그 반응이. 우리 말씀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어, <laughs> 아, 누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은 합독할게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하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네, 우리 어, 이 이야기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우리 이거와 쌍, 양대 산맥을 이루는 이야기가 또 뭐가 있죠? 동방박사 이야기겠죠. 동방박사 이야기 아니면 예, 목자들의 이야기로 어, 우리 크리스마스 때 주로 많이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 문제 하나 낼게요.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죠? 자, 문제 하나만 더 낼게요. 자, 여러분들은 어디서 태어나셨나요? 손 들고. <laughs> 우리 저기 빨간 리본. 예? 맞아요. <laughs> 산부인과 맞아요. 그래야지. 아, 남자들 치사하게 막 여자 것까지 뺏어가지고 막.
왜 잘못 팔렸어요? 쌤 집에서 태어났어요. 쌤 지순이에요.
진짜? 예, 주로 산부인과에서 태어나죠. 예, 다들 모두가 산부인과에서 태어났어요. 우리, 우리 이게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죠? 맞아요. 예수님은 집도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죠. 자, 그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보러 온 사람이 누구냐면 동방박사 말고 목자들. 예, 맞아요. 목자들이 예수님을 보러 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목자들이 예수님을 보러 오기 직전까지 무슨 일을 겪냐면 하늘에서 천사가 왔고 그 천사의 천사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메시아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심이라. 너희가 가서 강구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예, 천사가 이 이야기를 하기 직전까지 두려움에 떨었는데 무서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여러분, 기쁜 소식을 전할 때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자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실 두려운 이야기예요. 전에 우리 저번 주에 요한계시록, 주일날 요한계시록 이야기했는데 믿는 자들에게는 그게 축복의 이야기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게 무서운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봐요. 세상이 멸망한다고 하는데 세상의 것이 더 좋은 사람, 세상에 자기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일수록 예, 멸망은 무서운 거죠. 기쁨의 소식은 처음과 끝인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오시겠다는 그 얘기는 무엇이냐면 이 예수님의 초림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시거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어야 돼요. 자, 오늘 목, 본문 말씀에 나오는 목자들이 사회적으로 계급이, 사회 계층이 계급이 굉장히 낮아요. 왜 그렇게 됐을까? 사람들이 처음에 사람들이 처음에 동물들을 기르면서 그만하자. 뭘 이렇게 열심히 잡으려고 그래? 어, 사람들이 동물을 기르면서 목축업을 하다가 정착을 하면서 거기에 씨앗을 심고 농경사회를 시작합니다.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농경사회를 하는 마을이 더 부강해지고 나라가 더 부강해지고 그리고 더 많은 문명의 발전이 이루게, 이루게 돼요. 그러다 보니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양들이나 소들이 꼴을 먹게 하기 위해서 계속 이동을 해야 하고 자신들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면서 오히려 예, 농경사회가 되면 될수록 더 부강한 사람들, 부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창세기 사십육 장 삼십사 절에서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은 고센 땅에서 살게 되리이다. 예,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이야기가 요셉이 지금 형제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아니, 아니 요셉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어, 이집트 애굽 왕이 지금 요셉뿐만 아니라 야곱과 야곱의 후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 야곱, 이삭, 아브라함 그 모두가 지금 목축을 하던 가족이라는 거죠. 이 가족을, 이 가족들이 지금 이집트 땅, 이집트 땅에 왔더니 가증하게 여긴다는 건 뭐냐면 되게, 되게 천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천하게. 그러니까 목축하는 사람을 싫어한다는 얘기죠. 자기들과 안 맞, 급이 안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목축에 대한 부분, 목자에 대한 부분으로 또 안 좋은 의미가 또 다른 것이 있는데 그 뭐냐면 종교적 의미예요. 종교적 의미. 왜냐면 여러분 율법에 시체를 만지는 것을 굉장히 부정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목축하는 사람들은 수시로 양을 잡기도 하고 가죽을 벗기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양이 죽은 시체를 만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적 입장으로 봐도 목축, 목자들은 굉장히 부정한 사람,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사람. 그리고 이 목자들이 양을 데리고 여기저기 꼴을, 꼴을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 먹는 것도 필요하죠. 먹는 것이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할까? 양 잡아먹어야 할까? 안 먹어야 할까?
양 한 마리는 최소한 뭐 한 일주일에 한 마리씩은 잡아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양 목, 목, 목자들이 한 네다섯 명이 모여가지고 양을 치고 있는데 일주일에 한 마리씩 잡아먹는다고 했을 때 한 달이면 네 마리겠죠. 이거에 대해서 주인은 인지하고 있어요. 아, 네 마리 정도는 먹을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일을 시켜요. 그런데 문제는 그날에 그 해에 기근이 들면 꿀도 없고 물도 없고 그러다 보면 양들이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때로는 늑대와 아니면 곰이나 이런 야생동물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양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주인의 생각과 다르게 양의 숫자가 조절이 잘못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주인은 어떻게 생각하냐? 목자들이 도둑질을 했다라고 얘기해요. 억울하겠죠. 열심히 일해줬는데 억울한 누명까지 쓰게 되는 거예요. 모두가 싫어해요. 나라가 발전되는 것도 아닌, 발전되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종교적으로도 아닌 것 같고 사회적으로도 아닌 것 같아요. 모두가 싫어해요. 근데 그들에게 누가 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게 되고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왕과 귀족들과 아니면 부자들에게 먼저 이 메시지가 간 게 아니라 소외된 사람, 가난한 사람, 억울한 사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 중에 이들에게 복음의 메시지가 흘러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 너네들이 지금 다윗의 동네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텐데 부유의 강포에 쌓인 아기 예수를 보게 될 거야. 이게 너희들의 표적이야. 무슨 말인가요? 예, 가난하고 소외되고 죄 가운데 있는 어려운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너희들의 모습처럼, 그리고 왕으로 태어 왕으로 오셨지만 왕자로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낮은 자리에 낮은 모습으로 우리와 같은 동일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왔다. 너희들을 구원하려고. 예수님이 크시고 난 뒤에, 성인 되시고 난 뒤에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실제로 누구와 함께 하시나요? 죄인들, 세리들, 가난한 과부다, 고아나.
어려운 소외된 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구원은 이들에게 먼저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백날 주고 싶어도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의지 안 하게 돼요. 물론 많이 가진 사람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내 힘으로 내가 할 수 있다 여기게 되면 하나님보다 내 힘을 의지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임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이 그들에게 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나 예수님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 같아요 라고 손들어 볼 수 있는 사람. 내가 기도하는데 눈물 콧물 싹 빼면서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도할 때 성령의 은, 은사가 나에게 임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손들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어, 민망하네. <laughs> 여러분, 어, 내가 잘났다, 내가 할 수 있다 이런 사람에게, 내가 가진 게 많아가지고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구원의 능력이 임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며 의지하며 기도한다면, 내 삶을 전부 다 의탁하면서 간절히 구한다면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그리고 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하는지, 내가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하는지, 내가 왜 교회에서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봉사해야 하는지, 그 모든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 우리 친구들 지금 오, 육 학년이죠? 여기 요즘에는 목사님 때는 중학교쯤 돼야 어, 사춘기가 오고 막 이런다는데 여러분들은 굉장히 빨리 온다고 들었어요. 많은 것을 고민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무엇을 고민하나요? 평상시 때? 어? 뭘 고민해요? 평상시 때? 중요하긴 한데 <laughs> 성경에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고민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그런 거 고민해 본 적 있나요?
네.
정말 하나님 계실까? 보이지가 않는 그분을
만약 없으면은 내가 지금까지
음.
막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잘, 정말 좋은 고민인 것 같아요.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사님 때는 중학교 때쯤에 사춘기가 왔다고 했죠. 그래서 목사님도 하나님이 계실까라고 고민을 할 때 나는 지금 얘기했던 친구처럼 내가 살아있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이런 고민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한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는 방언의 은사였거든요. 그럼 이건 뭐지? 였었어요. 나에게 주신 거는 이 은사는 뭐지? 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에게 주어진 이 은사가 나에게 하나의 표가 돼서 나에게 하나의 하나님의 인치심이 돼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잡아주는 그것이 그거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래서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든 잠을 자든 먹든 마시든 공부를 하든 놀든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내 삶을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의탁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러한 삶을, 살, 삶을 살게 된다면 하나님 그런 사람에게 만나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아휴. 지야. 안 믿어져요?
마음속으로.
어, 그래. 고마워.
마음속으로 대답하고 있어요.
아침이라서? 아, 예. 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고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만나주시면서, 만나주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을 보고 말씀을 끝맺을게요. 어, 우리 저기 자막으로는 가능할까요? 이건 얘기를 안 했어가지고, 아, 저거 하박국이 아니라 본문 십사 절입니다. 어, 제가 읽을게요. 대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맡기며 기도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질풍노도의 시기에 사춘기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들, 마음이 매우 시끄럽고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고 그러겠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의지한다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평화, 평화를 주시고 말씀 가운데 평화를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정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계획대로 크게 써주실 겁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목자들이 가장 낮은 계급으로 가장 천한 사람으로 하나님 자신들의 맡겨진 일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주셨고 그 복음을 통하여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며 찬양드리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누리고 주님이 주시는 복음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게 하시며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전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크리스마스입니다. 내 삶의 즐거움, 내 것, 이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만큼은 주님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그 기쁨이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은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귀중히 손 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축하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 예물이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흠향하여 주셨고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 계획하신 곳에 하나님의 때에 귀하게 쓰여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특별히 하나님 앞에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들의 학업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지혜가 차고 넘치게 하시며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문화를 창조해내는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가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의 예물을 기뻐 받아주신 걸 믿으며 또한 우리 아이들에게 축복해 주실 걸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오늘은 크리스마스고 어, 제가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눈 감으시고요. 지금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을 주시고자 태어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기뻐하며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소년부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소년부 위에 주님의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